맹의순이라고 하는 이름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분은 이 땅에서 26년 8개월의 짧은 생애를 살다가 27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분이신데요. 짧은 그분의 생애에 비하면 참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남기고 하나님께 돌아간 인물입니다. 이분의 생애에 대해서는 작가 정연희의 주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하는 그 소설을 통해서 소개되기도 했고요. 또 어느 땐가는 이분의 생애를 담은 오페라가 제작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분의 이름을 기억할 것 같은데 의외로 이분의 생애와 이분의 이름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분은 맹의순이라고 하는 이분은 1926년 1월 1일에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의 중심지였던 장대현 교회의 맹관호 장로님이 계신데 이분의 차남으로 출생을 했습니다. 해방 후에 이분은 서울로 내려왔습니다. 신학을 공부하기 위하여 1947년에 조선신학교, 그러니까 지금의 한신대학교의 전신인 이 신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신학을 공부하는 동안에 남대문 교회에서 전도사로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신학교 3학년 때 한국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피난길에 올라야 했는데요. 피난길에서 이분은 인민군에게 잡혀서 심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탈출해서 남쪽으로 계속 내려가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미군에게 잡힙니다. 인민군으로 오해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분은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clears throat> 거제도에 가면 고현이라고 하는 동네에 그 거제도 포로 수용소의 모습이 남아 있는데요. 여러분 이 포로 수용소의 전쟁통에 갇혀있는 젊은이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그것도 억울하게 갇혀서 고통을 겪어야 되는 이 젊은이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겠습니까? 억울한 마음이 시시로 생겨났을 것이고요. 또 이 포로 수용소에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이 맹의순이라고 하는 젊은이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분은 이 포로 수용소에 잡힌 것을 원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포로 수용소에 갇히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라고 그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포로 수용소에서 이분은 교회를 세웁니다. 광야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곳을 통해서 자신보다 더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사역을 시작합니다. 항상 찬송을 불렀습니다. 시편 23편을 외우면서 부상당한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을 찾아갔습니다. 중공군 포로들을 위해서 봉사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때로는 그들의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죽어가는 결핵 환자의 곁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을 붙잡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맹의순은 그 포로 수용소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면서 이분의 억울한 사정이 알려지게 되었고, 그래서 석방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유의 몸을 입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한 가지를 결정하게 되는데, 그분은 수용소에 남아서 포로들을 돕고 섬기는 일을 계속하겠다고 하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때 친구들에게 이분이 그런 마음을 품게 된 이유를 편지를 통해서 전하는데, 그의 편지에는 프란체스코의 말을 인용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주여, 지옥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면서 어찌 천국을 즐길 수 있겠습니까? 주여, 저주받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그들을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든 아니면 저를 지옥에 보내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소서. 만일 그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없다면 차라리 지옥에 살며 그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프란체스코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절절한 약자들과 고통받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이 맹의순이라고 하는 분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돕는 일, 그들과 함께하는 일, 그런 사랑의 마음을 품었고, 그래서 이분은 포로 수용소에서 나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도리어 포로 수용소에 남아 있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마음을 친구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내가 이곳에 남아있는 것은 결코 희생도 아니고 어떤 것도 아닐세. 이곳에 있는 형제들과 함께 있을 수 있다니 얼마나 감사할 수 있는 일인가.
이분은 형제들의 곁을 지키고 고통받는 형제들에게 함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이분은 감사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돌봐야 될 포로들 그리고 환자들 그들이 있는 곳에 남아 있었고, 그리고 결국 1952년 8월 11일 환자를 간호하고 기도하던 중에 쓰러지게 되었고 26년 7개월 8개월의 짧은 생애를 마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가 도왔던 중공군 포로들이 통곡하며 그에게 추모의 글을 올렸는데요. 우리는 서로 말이 통하지 않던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우리처럼 포로의 옷을 입은 그가 미군 의사를 도우며 병동에 찾아오던 초기에 우리는 그를 경멸했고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얼굴은 늘 온화했고 우리를 돕는 행동은 희생정신으로 언제나 꾸밈 없이 한결같았습니다. 1952년 8월 11일 새벽 3시, 그날도 맹선생은 환자들을 다 씻어준 다음 언제나처럼 시편 23편을 중국말로 더듬더듬 읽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향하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외치더니 그 자리에 쓰러졌고 결국 우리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심히 통곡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맹선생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라도 예수 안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는 버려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맹선생과 함께 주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내용입니까? 그들은 그 맹의순이라고 하는 한 인간의 헌신적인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맹선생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결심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자신들은 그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맺게 하시는 내면의 그리고 인격의 열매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맺을 수 있는 인격의 열매, 삶의 열매 중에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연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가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그리스도인들의 열매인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랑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맹의순이 증명한 것처럼요. 그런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곁에 있는 사람들과 세상이 한 걸음 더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질 수 있게 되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의 제자들이 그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안에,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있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가르쳐 주셨고요. 그리고는 보혜사 성령을 그들에게 보내주시면서 성령 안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가르침인데요. 그 주님이 주시는 열매, 성령이 주시는 열매의 첫 번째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그 성령의 열매 가운데 특별히 사랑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여 계신다. 내 안에 지금도 성령께서 운행하고 계신다, 거하고 계신다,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그 성령님과 인격적으로 교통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전제 조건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약속하시면서 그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분은 누구라고요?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분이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며 무엇보다도 그분은 우리 속에 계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속에 거주하고 계시고 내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 그 유명한 그런 말씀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인 것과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성전된 사람들이라고요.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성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역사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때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것을 찾지 못하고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에 그 성령님께서 탄식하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요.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능력을 주시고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 성령의 내주하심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면 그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성령님이 얼마나 섭섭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그 성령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인식하지도 않고 성령님의 음성에 자각하지도 않고 귀 기울이지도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을 소외시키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축복이라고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의 축복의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러분, 성령님의 교통하심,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교제하고 성령님의 교통하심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이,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을 닮은 인격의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갈라디아서 5장의 말씀에 보면 성령의 열매를 사도 바울은 가르치면서 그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여기 따라 행하라 혹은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라 라고 번역하고 있는 헬라어 동사는 페리파테오라고 하는 그런 동사인데요. 이 페리파테오라고 하는 말은 본래 함께 거닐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관계적인 언어인데요. 그러니까 함께 살고 그리고 함께 머물고 그리고 함께 나아가는 그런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누구와요? 성령님과요. 성령님과 함께 삶을 나누고 함께 머물고 함께 나아가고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요. 그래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인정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죠. 성령님과 교통하는 일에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다는 겁니다. 때로는 삶이 분주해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소외시키기도 하고요. 때로는 내면에 있는 헛된 생각들과 망상들 때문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성령이 주시는 생각 대신에 육체의 소욕을 절대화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악한 영이 이끄는 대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의 내면에는 분노, 다툼, 미움, 죽이려는 마음, 이런 마음들로 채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구약 성경의 오늘 본문의 말씀 사무엘상 16장에서 우리는 두 인간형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는 다윗이고요, 하나는 사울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사울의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인지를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인생을 산 사람입니까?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계속 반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그러니까 주의 하나님의 영으로 이끄심을 받는 사람, 그의 삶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악한 영에게 괴롭힘을 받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그의 악한 영을 쫓아내 주는 능력 있는 삶을, 살리는 삶을, 치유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여러분, 사울의 삶을 성경은 뭐라고 증언합니까? 사무엘상 16장 14절과 15절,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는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의 부리시는 악신이 왕을 번뇌케 하온즉. 여러분, 16장 23절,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신은 그에게서 떠나더라. 여러분, 사울에게는 악신이 있었다고. 그래서 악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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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령이, 악령이, 악령이 사울을 사로잡고 있는 모습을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반면에 다윗은 그 악령을 쫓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치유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울왕이 악신에 사로잡혔을 때 그에게 나타난 특징은 무엇입니까?
악신이 주는 마음, 그러니까 분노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이런 마음에 그가 사로잡혀서 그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행동했다는 겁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수금을 타는 다윗을 향해서 사울이 그의 손에 있었던 창을 집어 던져서 벽에 그를 박기를 원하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한 번만 한 것 아닙니다. 두 번 거듭해서 창을 던지는 분노의 사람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 분노는 어디서부터 왔나요? 시기하는 마음으로부터 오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이겨서 백성들의 마음이 <clears throat> 다윗에게 향하는 것을 사울 왕이 알았습니다. 그 시기하는 마음이 분노의 마음으로 이어졌고요. 그 분노하는 마음이 죽이려고 하는 마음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 마음을 성경 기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악신에게 사로잡힌 사람의 모습이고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악한 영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의 특징은 그 영이 주는 악한 감정과 마음을 따라서 살게 된다는 겁니다. 시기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 공격하는 마음, 죽이려고 하는 마음, 파괴하는 마음. 그래서 여러분, 악한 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여러분 모든 관계들이 파괴되어 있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사랑의 흔적을, 사랑의 열매를 찾아볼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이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이 사울의 모습이 사울의 특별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있는 보편적인 그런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 인간의 모습을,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의 실존을 로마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로마서 7장 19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clears throat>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여러분, 이 고백은 <clears throat> 하나님에게서 떠난 사람들의 고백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라고요? 우리는 원하는 바가 있어요. 선을 행하고자 하는 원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도리어 우리 속에서 원하는 바 선 대신에 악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그 악을 행하게 될까요? 원하는 대로 왜 살지 못할까요? 사도 바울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여러분, 죄 때문에요. 죄의 본성이 남아 있어서요. 우리는 선을 행하지 못하고 악을 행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죄가 도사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그 죄의 그 끈을 끊어내지 못하면 우리는 악령에 사로잡혔었던 이 사울왕처럼 공격적이고 파괴적이고 분노하고 시기하고 두려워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성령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을 구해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도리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과의 교통함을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의 이끄심을 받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죄와 악의 그 끈을 끊고 우리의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생명의 법으로 해방을 얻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분과 함께 거닐어야 한다고, 성령님과 함께 머물고 성령님과 함께 교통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런 사람, 성령님과 교통하고 성령님과 연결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성령 안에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사도 바울은 그래서 가르쳐 주는데요. 흥미로운 사실은 성령의 열매를 열거하면서 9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열거하면서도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는 이 열매라고 하는 표현에 카르포스라고 하는 단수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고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성령의 열매는 9가지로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오해해요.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사랑의 열매가 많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온유의 열매가 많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절제의 열매가 많은 사람이 있고, 그런데 나는 기쁨의 열매를 받지 못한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따로따로라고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다 받아 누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문제는 우리가 성령과 연결되지 못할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못할 때, 성령과 교통하지 못할 때 우리 속에서 그 열매가 드러나지 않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는 비결은 성령님과 연결되고 교통하고 연합하고 교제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드러나는 열매가 뭐라고요? 첫 번째 열매는 아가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시죠.
사랑이라고 한 열매가 <clears throat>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가장 먼저 나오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가 성령의 열매 가운데 가장 앞에 나오는 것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은 가장 근본되는 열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사랑은 9가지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아니라 다른 열매를 가능케 하는 전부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의 열매는 9분의 1이 아니고요. 사랑의 열매가 모든 열매를 가능케 하는 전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주실 때에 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사랑의 열매를 주실까요? 그것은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먼저 사랑의 열매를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이신 하나님께서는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다 사랑 때문에 행하시지 않습니까? 창조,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아름답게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행하시는 일입니다. 심지어는 심판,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랑의 열매를 가장 먼저 맺게 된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리스도의 영이다, 주의 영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예수님 친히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여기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말은요, 예수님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은 똑같은 성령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과 교통하고 성령의 내주하심을 따라 성령과 인도하는 사람들 속에 성령이 주시는 예수님을 닮은 그런 열매가 맺게 되는 것이고요. 그 열매가 바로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지 온전한 그리스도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아주 명쾌합니다. 사랑의 열매가 있는가 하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성령의 사람인지를 구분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이가 만일 <clears throat> 자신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구원받은 백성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육체의 소욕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간다면, 그래서 헛된 영광만을 추구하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의 사람일 수도 없고 성령의 사람일 수도 없습니다.
만일 어떤 나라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전쟁하고 죽이는 일에 몰두한다면 그 나라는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곁에 있는 사람을 여전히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고 한다면, 그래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죽이는 언어, 비난의 언어, 공격하는 언어로만 채워져 있다면 그 사람은 불행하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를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내면과 인격에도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열매가 없다면, 사랑의 열매가 없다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성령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다는 말씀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진정한 제자로 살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시인하시고 고백하십시오. 특별히 우리 존재가, 우리의 실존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원하는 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무능한 존재이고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인간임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동행하심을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인정하고 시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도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고 계시다고 인정해야 합니다. 내 마음이 무너질 때, 내 마음에 헛된 생각들이 찾아올 때 특별히 우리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성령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 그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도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로 우리 시대의 맹의신과 같은 그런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님, 저희 속에 계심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초대합니다. 고백합니다. 성령님 주시는 생각에 따라 살게 하시고 성령님과 교통하며 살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감으로 성령의 열매를, 특별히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늘 감동하시고 감화하시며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